윤식당에 합류한 지가 이천십칠 년. 와, 그러니까 한 육 년 됐네요.
예. 아, 쉴 때 요리에 빠져가지고 요리를 엄청 했어요.
아. 한때 떡국에 꽂혀서 매일 떡국만 먹어. <laughs> 얼마나 떡국을 아.
네, 맞습니다.
드셨길래?
그 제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친구들 불러가지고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.
불러가지고.
질릴 때까지. 저 노래도 질릴 때까지 한 곡만 계속 듣거든요.
아, 약간 저는
어.
맞아, 맞아.
예전에 돌솥 비빔밥에 꽂힌 적이 있어요.
<laughs>
돌솥 점심에 정말 everyday, everyday 돌솥 비빔밥만 먹어요.
아, 조셉하고 어울리네. 돌솥 비빔밥만.
맞아. 나, 나도 그래요.
약간 그런 스타일입니다. 네.
나도 그래요.
아니 그러면 떡국 이후에 또 꽂힌 뭐 만두요?
만두. 네. 그래서 한때 만두만 맨날 엄청 그 피가 많거든요.
예, 예.
몇 장만 살 수가 없어요.
예.
<laughs> 그래갖고 그걸 맨날 만두.
만두를
그게 엄청 힐링이 돼요. 단순 노동이잖아요.
그 몇 끼니를 만두를 드신 거예요?
거의 한동안.
아.
그럼 오늘은 뭐 드시고 오셨어요?
오늘 유부초밥.
유부초밥?
네.
어, 요즘 또 유부초밥만 드시는 건 아니죠?
사실 삼 일 전부터 유부초밥 먹고 있어요.
아, 삼 일 전부터 이제 꽂혔구나.
아, 하나의 원래 이제 소위 말해서 꽂히면 바로 실행을 좀 하는, 그러니까 굉장히 추진력은 좀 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죠.
힘든 장면 이게 촬영을 앞두고 잠도 일부러 안 자려고 졸릴까 봐 가끔 신발에 돌멩이를 넣었어요?
어, 지금은 안 그런데 예전에는 이제, 이제 항상 촬영장 가면 너무 즐거워요.
음,
그냥 신발에다가 최대한 내 몸을 불편하게 만들어 놓자. 그래서 신발 돌멩이를 막 피가 안 나는 그 선에서 엄청 자갈을 막
선에서.
아, 그러면 사실상 미소가 사라지긴 하죠.
넣었어요. 예, 이게 아, 만약에 뛸 때마다 이게 아프니까. 제가 연기를 잘할 수 있을지를 도무지 잘 모르겠으니까 이제 일단 그렇게라도 제 몸을 조금 괴롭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야, 그러니까.
<laughs> 돌멩이.
아유, 참. 그러니까 이게 참 유미 씨도 또 각자의 또 신발에 돌멩이를 넣었대잖아요.
그래, 네. 네, 맞아요. 그게 잘하는 거라고 혼자 착각했던 것 같아요.
어, 그럴 수 있죠.
예, 예.
음, 음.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고 왜 이걸 놓는지 모르고 그걸 본 주변 분들은 저거 돌았네.
맞아요.
신발에 돌을 넣네.
신발에?
<laughs> 신발에 돌을 넣는다고?
신발에 돌을?
아니면
그러니까 이거 돌멩이 넣은 것만 보면 또 그런 소문이 돌 수 있단 말이에요.
야, 돌멩.
연기하기 전에 특이하더라. 신발에 돌을 넣더라.
신발에 돌을 안 넣으면 연기를 안 한대.
<laughs>
그리고 실제로 수석, 수석을 모은대.